본인은 민주주의를 이 나라에 토착화하기 위하여
전 제 할아버지가 학살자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나 자신과 내 주변의 부정과 부패를 스스로 용납치 않을 것이며,
이들은 출처 모를 검은 돈을 사용해가며 삶을 영위해가고 있으며,
이와 같은 부조리와 부패를 그대로 놓아둔다면
그들은 그들이 죄인인지 모릅니다. 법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게 뭐지? 전두환에게 이런 손자가 있었어?
발포 명령 부인합니까?
전두환 회고록은 좀 진실을 감추거나 왜곡하려고 만든 책이에요. 5.18이 폭동이고 북한과 내통한 간첩행위라고 주장하는, 그렇게 믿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이 소송을 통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걸 입증을 했고,
전두환 씨가 부축을 받으며 법원으로 들어갑니다. 1심 재판부터 오늘까지 4차례 광주에 온 전 씨는 여전히 사죄 한마디 없었습니다. 전 씨는 오늘 재판에서도 두 눈을 감고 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죽음으로써 모든 것은 가릴 수는 없습니다. 저희들이 애도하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사치에 불과하다는 것을.
남편의 재임 중 고통을 받고 상처를 입으신 분들께 남편을 대신해 깊이 사죄를 드리고 싶습니다.
회고록에 출판을 못한다는 그 5.18 재단의 지적이 부당하다 해서 끝까지 판단을 받아보고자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전 대통령께서 돌아가셔서 그걸 다툴 수가 없으면 누군가는 그 권리를 이어받아서 그걸 다퉈야 된다.
누구에게 뭘 사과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고, 항소심 판결 선고 후에 대법원에 상고하는 또 모습을 보면 전혀 그런 자세는 아니다.
우리는 그건 사실이 아니다.
네.
헬기 사격한 사실이 없다.
음. 법리로 이제 계속 다투시는.
그거는 재판을 꼭 법적으로 끝내야 되겠다 해서 우린 끝까지 상고를 했고.
그
할아버지 빚이 이제 아버지를 통해 넘어오니까 자녀분들이 전부 포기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이순자 여사가 모두 책임지고 대응을 하겠다.
예.
1,000억 원 넘는 추징금 아직 검찰에 납부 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세금 언제 내실 겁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전재국이 국민 앞에서 말했잖아요. 스스로 납부하겠다고. 근데 그 약속이 지켜졌나요?
전재만 명의의 서울시 한남동 소재 부동산 일체, 경남 합천군 소재 선산 등입니다. 앞으로 저희 가족 모두는 추징금 완납 시까지 당국의 환수 절차가 순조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추징금 2,200억여 중에서 500억 정도밖에 추징하지 못한 상태. 당시 여론이 들끓었기 때문에 검찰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고 털어야 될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저는 어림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거는 넘어가기다. 이거 워낙에 여론이 들끓으니까 여론 호도용으로 일시적으로 했을 거다. 그렇게 봤죠.
부동산 중에서 실제 환수가 가능한 금액은 3분의 1도 채 안 되는 껍데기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JTBC 취재 결과 전 씨 측이 내놓은 8개의 부동산 중 6개에 625억 원의 선순위 채권이 잡혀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검찰의 발표대로라면 부동산을 팔아서 1,270억 원을 국고로 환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을 매각해도 선순위 채권자들에게 먼저 돈을 주고 나면 환수할 수 있는 금액은 400억 원도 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사실은 전두환의 그 재산은 다 현금화돼서 은닉이 돼 있기 때문에 골고루 저는 나눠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들들, 또 자기 인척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거래 내역을 입증하기 어려운 갑자기 큰 돈이 나온 경우 대부분 저는 합리적으로 전두환의 은닉된 비자금 것이라고.
전재국 씨가 회장으로 있는 음악세계는 자본금 1억짜리 가족회사입니다. 음악 관련 출판사인 이 법인, 지난 2019년 베트남에서 토지비와 공사비만 7,500억짜리 부동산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예상 매출 1조 4천억에 이르는 초대형 사업이었습니다. 지난 2013년 재국 씨가 추징금을 완납하겠다고 약속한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한.
지금 그게 입증돼도 지금 전두환이 사망했기 때문에 추징할 수가 없다니까요. 전두환 사망 이후에도 전두환 은닉재산이 발견되면 추징할 수 있는 입법적 근거를 마련을 해야 되고, 독일의 경우에 그렇잖아요. 지금 역사의 법정에는 시효가 없다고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에 협조한 나치 부역자들에 대해서 지금 잡혀도 처벌을 하잖아요.
현재는 체납이 326억으로 현재 나오네요. 재산을 팔고 하면서 증여세나 양도세가 나오니까.
5,500자 넘는 취임사는 병풍으로 만들어졌고 수십 년간 전두환 씨 자택 응접실을 장식해왔습니다. 4년 전 서울시는 9억 8천만 원대 밀린 지방세를 충당하기 위해 집에 들어가 이 병풍과 그림 등 9점을 압류해 노란 딱지를 붙였습니다. 압류품 집행이 미뤄지다 전 씨 사망 이후에야 서울시가 다시 처분 절차에 나섰습니다.
전두환 씨가 사망하고 미납 지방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었대요. 그게 바로 이제 서울시가 몇 년 전에 압류해뒀던 취임사 병풍이라는 거를 매각하는 건데, 이걸 팔면 얼마나 나올까 이렇게 감정해보니까 한 600만 원 정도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울시 공무원들이 이순자 여사를 찾아갔다고 해요. 이 600만 원 지금 바로 안 주시면 저희 이거 떼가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아주 고민에 빠진 거죠. 이게 취임사 병풍이라는 게 가족의 보물과 같은 것인데 이걸 뺏길 수 없다 싶었겠죠. 근데 또 갑자기 600만 원을 다 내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지금까지 이 100만 원이 없어서 세금을 안 냈었는데. 그래서 결국 이순자 여사가 6개월 할부로 100만 원씩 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병풍을 지켜냈다고 합니다. 이 전두환 일가의 선택적인 상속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겠죠.
제 이름은 전우원이고 전두환 전 대통령이라는 수치스러운 사람의 손자이자 전재용이라는 악마 같은 사람의 아들입니다. 어떤 고통이 있던 그 죗값을 달게 받겠습니다.
이게 뭐지? 전두환에게 이런 손자가 있었어? 뭐 이런 이제, 그런 약간의 뭐 충격 같은 느낌이 훨씬 컸죠. 전두환 진짜 손자 맞아?
빨리 5.18 단체 유가족분들, 피해자분들께 다 사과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살아있지만 그분들은 여기 안 계시니까 저에겐 죄가 있습니다.
우리 재단 인스타그램에 전호원 씨가 글을 올렸죠. 광주를 가서 사과를 드리고 싶은데 5.18 기념 찾아가서 사과를 드리고 싶은데 도와줄 수 있겠느냐. 도와달라 이렇게.
그 피를 이어받은 사람이 세상에 광주를 올 때 오직이 마음 속으로 두려웠고 뭐 그랬겠어. 그래도 여기까지 광주까지 와서 망월동 묘지를 이렇게 참배를 하고 돌아보니 마음이 더 풀립니다.
정말 저도 그냥 한 명의 인간일 뿐이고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기회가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네. <laughs> 힘이 나요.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에너지가.
피해자도요, 누가 한 명 사과해 주길 바랍니다. 용서를 해줘야 본인도 자유로워지는 건데, 사과하지 않는데 어떻게 용서, 근데 그래도 한 명이 해줬으니까 오히려 피해자가 고마워하잖아요.
용기 내줘서 고맙고 이게 한 번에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끝으로 국내외 계시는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고루 행복과 번영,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